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봉독을 같이 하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귀하고 귀한 시간에 또한 이 부족한 죄인을 이 자리에 세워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저의 모습은 이 시간에 나타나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 시간에 말씀을 나눌 때 더욱더 같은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그 말씀 안에 더욱더 주님 함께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주님께 이 시간을 주관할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연단이라는 말씀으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 믿음의 사람들 누구에게나 어, 시련이나 고난이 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시련이나 고난을 통해서 이런 걸 연단을 하는 걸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을 단련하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연단을 통해서 또한 정금 같은 믿음을 선물로 주신다고 생각을 해요. 요새 이제 그 이 목사님이 그 욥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욥의 이인도 그 나를 단련하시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는 그런 고백을 한 것처럼 단련하시는 하나님의 그 연단은 두 가지의 연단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그 두 가지의 원, 그 연단 중에서 하나는 오늘의 본문의 말씀처럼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래요. 환난 중에 즐거워하면 인내하고 또 그 연단을 통해서 소망을 갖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소망을 갖게 하신 그 마음을 정금 같은 믿음으로 선물로 주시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시련이나 고난이 왔어요. 근데 원망을 하게 돼요. 그러면 이거는 징계성 연단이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징계성 연단이 오게 되면 내, 나의 믿음의 분량이 찰 때까지 엄청 얻어 터지는 거죠. 이리저리 막 방황하다가 결국에는 뭐 어쨌든 하나님한테 오겠지만 엄청 얻어 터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어 원망, 하나님을 원망했다가 큰 연단을 한번 받은 적이 있는데요. 에, 저의 믿음이 좀 흔들릴 정도의 그런 큰 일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제가 스물일곱 살에 이제 결혼을 하고 그 다음 해, 그러니까 일 년 뒤 겨울에 이제 저희들이 아이를 갖게 됩니다. 아이를 가졌는데 그 아이가 어 정확하진 않은데 육 주에서 칠 주 그 정도 사이에 유산을 하게 돼요. 근데 그 유산을 하게 되니 이 생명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그때의 그 작은 믿음으로는 어 이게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망을 스러울 수밖에 없는 게 생명을 주시는 주님이 어떻게 그 생명을 그렇게 쉽게 가져가시는지 그때의 믿음으로는 이거를 인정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엄청 원망을 했는데 그 원망을 하다 보니 그 유산이 되고 그 이제 돌아온 주일날 이제 성가대를 맡았었어요. 근데 도저히 성가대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마음으로는. 그러니까 어쨌든 하나님이 뭐 어쨌든 예배도 싫고 하나님도 싫었으니까 그 이제 그 마음엔 그래서 성가대도 쓰기 싫은 그 마음이 있었는데 또 어떻게 이제 그 이제 그때의 에피소드는 그 성가복을 들고 할까 말까 하고 있는데 그때 이 목사님 이제 집사님 시절이었어요. 그걸 이제 늦게 오셨나 봐요. 그 성가복을 제가 들고 있었는데 그걸 가로채고 가셔간 그걸 갖고 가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유 잘됐다, 네. 쓰지 말자. 그리고 이제 성가대를 안 썼어요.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자기가 옷을 뺏어서 내가 안 쓰는 줄 알고 그 예배 내내 전전긍긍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배 끝나자마자 내가 그 옷 가져가서 그 안 섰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아, 아니라고, 그런 거 아니라고. 그럼 이제 속마음은 얘기를 못했지만 어쨌든 그때의 마음은 이제 그게 쌓이고 쌓이는 거예요. 이제 원망이. 그러니까 예배도 충실히 드리지도 않고 예배 시간에 딴 생각이나 하고 그 다음에 그, 그 생각이 계속 꾸물꾸물 올라오니까 그때 이제 교회도 떠나야 되고 싶은 마음도 막 들어섰고 막 그런 여러 가지 아주 안 좋은 생각들을 많이 했어요. 근데 우리 목사님이, 전 목사님이 설교 중에 나의, 저에 대해서 항상 말씀하실 때 너의, 저의 믿음은 항상 변함없이 일정하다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한 번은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믿음이 항상 일정했었는데 어느 한순간에 멍하니 먼, 그러니까 영적으로 봤을 때 멍하니 먼 산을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하고, 아니면 교회를 떠날까봐 마음이 조마조마했었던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으셨어요. 아마 그 시기가 제가 그 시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때부터 이제 우리는 사이에는 이제 아이를 못 가진 게 된 거예요. 그 시기가 어, 이천삼 년 우리 창대가 가지기 전까지 거의 한 사 년 동안을 제 나름대로는 그 지금 돌아보면 그게 연단이었던 거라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연단 중에 깨달은 게 뭐냐 하면, 어, 이게 생명을 주신 주님이 하나님이 생명을 주신 걸 걷어가신 게 아니고 저희가 너무 무지해서 그 생명을 지키지 못한 거더라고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 육, 칠 주면은 아기가 형성이 되기가 힘든, 그러니까 보통 우리들이 흔히 생각하기에는 삼 개월 전까지는 아기가 유산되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우리가 흔히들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때가 육, 칠 주 정도 됐을 때, 어, 저희 부부가 김복자 집사님네 부부와 그 가족하고 속초로 여행을 간 거예요. 여행을 가자고 해서. 그래서 그때는 이제 스물여덟 살이니까 너무 어리잖아요. 그러니까 무지해서 아무것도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 조심해야 되는 것도 이런 것도 몰랐고, 그러니까 같이 여행 가자고 하니까 우리 같이 이제 여행을 가려고 그때 이제 다솔이하고 다성이하고 아주 어렸을 때예요. 그렇게 해서 속초를 갔다가 설악산을 갔다가 새벽부터 그냥 차 타고 돌아다니니 우리 와이프가 이제 돌아올 이제 저녁 때 돌아올 때쯤에는 이제 녹초가 된 거예요. 근데 그 얼굴이 너무 힘든 게 보이는 거예요. 마음에. 만약에 겉으로 봤을 때도. 그러니까 내가 힘드냐고 물어봤는데 좀 힘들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이제 그때는 이제 그렇게 해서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며칠 뒤에 저희 집사람이 이제 아래 피가 보인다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통화를 해서 아 그러면 병원 빨리 가보라고 했는데 그때 유산이 된 거예요. 알고 보니. 그러니까 엄청 몸이 힘든 상태에서 그런 뭐 육, 칠 주밖에 안 됐는데 그 아기가 버틸 수가 없었던 걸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얼마나 무지했어요, 저희가. 그러니까 그때 그 연단 동안에 그 연단을 통해서 이제 그런 걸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걸 깨닫고 나서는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인내의 시간인 거예요. 사 년이라는 그 시간은. 그래서 기도할 때 딱 두 가지의 기도를 가지고만 얘기, 이제 기도를 많이 했어요. 회개하면서. 첫사랑, 첫믿음 찾게 해달라고 하는 거 하나 기본으로 얘기를 했고, 두 번째는 우리 집, 저의 믿음을 보지 말고 우리 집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위로, 우리 집사람 위로해 주시고 그 다음에 축복해 주시면서 아이를 달라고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제 저도 기도를 했지만 우리 목사님도 엄청나게 기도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천삼 년도 이제 겨울에 우리 창대를 이제 딱 갖게 되면서 이제 저는 연단이 끝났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 지금 와서 되, 되돌아보면 우리 창대를 갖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막 모든 게 이제 복에 복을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그때도 사업이 열렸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산, 조그마한 산에서 조그마한 단칸방에서 살았는데 임대 아파트도 주시고, 사업, 이제 사업을 하다 보니 또 이제 물질도 축복을 해주시니까 또 아파트도 또 저희 집에 생기게 되고, 그런 축복에 축복을 계속 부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했죠, 그때는. 그러니까 지금 되돌아서 보면 그때의 그 연단이 저는, 저를 봤을 때는 원망이 있어서 이리 터지고 저리 터지고 어쨌든 사 년이라는 긴 시간이라는 그 기간 동안의 연, 그 연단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늘의 말씀처럼 인내하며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정금 같은 믿음을 주신다고 하시니 원망하지 않았었으면 좋겠어요. 또한 예, 하나님을 미워하지 않고 내가 내 죄를 인정할 때 그러면 하나님이 소망을 주시고 또 소망을 주신 하나님을 만났을 때 정금 같은 믿음을 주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귀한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환난 가운데 즐거워하라고 하신 주님, 저희들이 늘 인내하며 소망을 갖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만나는 그 시간까지 우리의 믿음을 늘 키워나가는 그런 귀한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한 심령 심령을 이끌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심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